몰랐어요 그땐. 글 하주영. 몰랐어요 그땐. 야속한 사랑이 그리 아팠을 텐데. 쏟아지는 소나기에 세찬 빗소리에 아픈 내 가슴 무너질 때 더 많이 아파하시고 더 눈물 흘리시며 한없이 기다리고만 계셨던 아버지 이제 봅니다. 소돔과 고모라성의 심판과 의로운 롯을 알았고 홍수로 심판하시고 노아와 가족들을 보호하셨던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제 봅니다. 가장 사랑한다면서 더 사랑했던 걸로 분주했던 나. 믿는다 말하고선 내 힘만 자랑하고 여전히 온 마음으로 그 은혜에 감사하지 못했던 나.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는 나를 도우시고 이끌어가시는 측량할 수 없는 권능의 손을 기억합니다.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 말씀을 사모하며 확신과 순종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아멘.
그리스도의 계절이 온다면. 글 하주영. 그리스도의 계절이 온다면 주님과 하나가 되는 것. 잊혀질 만큼만, 괜찮을 만큼만, 좋았던 만큼만 야생화가 되어서 메말라가는 땅 위에 멀어져가는 너의 손을 먼 훗날 너를 데려가줄 그날에 피우리라. 나 피우리라. 가끔은 가슴에 눈물이 흘러도 채워지지 않은 사랑, 내게 가진 눈빛을 잊을 수 없어. 괜찮아요. 거기 그렇게 서 있어만 준다면, 바라볼 수만 있다면 내게 남겨준 그 눈빛으로 내일을 살아갈게요. 행복해야 해요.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랑이니까.
일생을 살면서 글 하주영. 일생을 살면서 만나온 행복과 기쁨을, 멀고 먼 여정길 지나온 슬픔과 눈물도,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 남겨준 모든 것 선물처럼 소중히 여기며 고마웠었다고, 선물 같은 아름다운 그 순간 즐거웠다고, 주 안에서 행복했기에 소원이 생겼다고, 온 마음을 다해주신 인생들을 축복하며 하나님이 주신 선물 같은 나의 인생길에 주의 이름 높이고 감사하며 영원히 살리라.
아멘.
아멘.
할머니가 저 혼자 하래요. 하나님 사랑합니다.